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을 써주시면 컴퓨터를 드립니다.
구독은 안 해도 돼?
<laughs> 구독도요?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요즘 유튜브가 너무 잘 되고 있어가지고 와, 또 어떻게 하면 더 잘 될까 생각을 하다가 요즘 매우 유행하는 강아지 투명벽이 있어가지고 저희도 강철이 뽀시기 또 박가슴 해야 되잖아요. 강철이 뽀시기로 투명벽 만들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뽀식! 오, 이 뭐야? 어머야. 강철아!
강하네.
어씨.
강철이네, 강철.
뭐야? 어씨. 야.
목표를 포착했다.
일로와. 까까. 작비형 준다, 까까.
보시기 나이스.
어.
굴러가네 이제.
강철 까까. 강철 까까.
절대 못 들어 이제 진짜. 간다. 절대 못 들는다 이제.
어.
상호야! 상호야, 스팸! 스팸!
상호 몇 살?
My life is a party, my home is the club. I party like a rock star, dance until I drop. My life is a party, my home is the club. My stage is the dance floor.